알파차단제가 사실 많은 종류들이 현재 나와 있고 개발되어 있습니다. 1976년도부터 시작된 알파차단제 역사에서 보면 선택성이 낮은 약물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에 개발됐을수록 전립선의 선택성이 높은 약물들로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알파차단제는 다들 아시다시피 전립선의 알파 수용체를 얼마나 선택적으로 차단하느냐, 그리고 알파 수용체는 전립선에만 있지 않고 혈관에도 분포를 하고 우리 몸의 다른 장기, 방광에도 있고 여러 군데에 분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알파 차단제가 전립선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고 싶겠지만 원하지 않는 부작용들이 항상 존재하게 됩니다.
이게 알파 차단제가 원래 역할이 수축하게 만드는, 알파 수용체가.
알파 수용체가
네, 뭔가 알파 수용체에 작용하는 게 딱 하면 이렇게 수축을 하는데 요거를 탁 막아가지고 수축을 못하게 해서 이완하는 그런 거.
네. 네, 그렇겠죠. 예, 그래서 예.
네네. 지금 알파 차단제가 뭔 말인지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죠.
네네.
이 시청자분들께서 예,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 몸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이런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들이 우리 몸을 항상 일정한 밸런스를 유지를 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laughs> 네. 네네. 네네. 야, 좀 어려운.
근데 그런 교감신경, 부교감신경들이 작동할 때 그 신경 전달 물질들이 있어요. 아드레날린, 아세틸콜린 이런 전달 물질들이 어느 정도로 작용을 하냐에 따라서 혈압도, 또 소화가 된다든지 소변은 대소변을 본다든지 동공이 커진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몸의 작용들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해주는 신경들이 있습니다. 근데 알파 차단제라고 자꾸 얘기가 나오는데 교감신경들이 작용을 하는 아드레날린 수용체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 수용체들을 우리가 약물로서 인위적으로 차단을 시키면 교감신경이 작동하는 거를 인위적으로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증에는 교감신경이 너무 과하게 작용을 하면 소변 보는 데에 방해를 하는데, 그 소변 보는 것을 방해하지 않도록 교감신경 차단을 하는 약물을 쓰게 됩니다. 근데 교감신경 차단 약물이 대표적으로 알파 차단제고요. 그 알파 차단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혈압에도 영향을 주고 소변 보는 거에도 영향을 주고 심장 뛰는 거, 숨 쉬는 거, 눈 동공이 커지는 거, 이런 여러 가지 작용을 어쩔 수 없이 같이 가져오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전립선 비대증에 쓰는 약이니까 전립선에만 선택적으로 작용을 시키고 싶은데, 그런 선택적인 작용을 시키려면 약이 좀 더 세분화되고 잘 개발이 돼야 되겠고요.
이게 약을 먹으면은 온 몸으로 다 퍼지기 때문에 피를 통해서 <laughs> 약 먹으면 이제 흡수가 돼가지고 피를 통해서 막 온 몸에 다 돌아다니는데 그게 전립선에만 좀 작용하면 좋겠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점점점 전립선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는 약물 그런 화학 물질들을 자꾸 이제 개발해서 이렇게 지금까지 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야, 이거 너무 어려운 개념인데 너무 잘 이렇게 알기 쉽게 또 컨셉을 잡아주고 계십니다.
<laughs> 근데 그래서 제가 바로 탁 질문 드렸는데 이게 술술술술 다 나오면 그냥 바로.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선택성이 없는 약물들도 옛날에 있었다가 갈수록 선택성이 있는 약물을 더 선호하게 되고요. 부작용이 없이 오랫동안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약이 우리가 찾아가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제 탐슐로신, 실로도신, 나프토피딜 이런 약들을 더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물론 옛날 약이라 효과 없는 건 아니고요. 네, 사람들에 따라서 예.
효과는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이 상대적으로 다른 데도 효과가 너무 같이 증가해 버리니까 이게 우리가 원하지 않는 효과들이 막 같이 이렇게.
그렇죠. 네네네. 근데 이게 좋은 약 안 좋은 약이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그죠?
네, 네.
예, 환자들이 우리는 어차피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환자분이 더 좋아하는 약을 또 쓰실 수 있게 선택 기회를 드려야겠죠. 그래서 선택성이라는 측면에서 가장 선택성이 높은 전립선에만 집중해서 작용을 하는 약들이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상품명 트루패스 그리고 성분명 실로도신이라는 약이 다른 약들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선택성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